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잘 정리되어 있는 것들이 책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문에는 매일같이 이제 신문 기자나 방송 기자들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끊임없이 단편적인 뉴스를 쏟아내거든요. 저도 방송국에 한 이 년 일을 했었는데요. 끝도 없이 새로운 뉴스를 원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너무 새로운 뉴스에 현혹되어서는 안 돼요. 그러니까 거시적인 흐름을 이렇게 바라볼 필요 속에서 이제 무엇이 이제 바뀌고 있는가를 바라봐야겠죠. 그래서 어, 트렌드 전체를 훑어보는 책들이 있잖아요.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통찰법이나 미래준비학교라든지, 어, 지금까지 없던 세상이나 부의 역사나 송길영, 어, 지금은 이제 사장님으로 해서 바깥에 나와 있지만 그냥 하지 말라 이렇게 해서 빅데이터를 분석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의 이제 책이나, 어, 강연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더 심도 있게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김난도 교수가 일관되게 이제 한 십오 년 정도를 트렌드코리아 시리즈를 내고 있는데요. 어, 이런 책들을 한번 여러분이 읽어보시는 것들은 한 세, 올해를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를 맞는데 대단히 이제 의미 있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천십일 년도부터 해서 이 책을 꾸준하게 읽어왔는데요. 올해로 바라보니까 벌써 한 십삼 년 정도, 그러니까 십오 년째 책을 내셨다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지금 읽어오면서 제가 트렌드 강의도 하다 보니까 <laughs> 제가 김난도 교수님은 몸값이 비싸니까 바쁘시니까 저한테 이제 트렌드 강의를 의뢰해오는 곳들이 많아서요. 그 인연으로도 또 책을 더 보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마 트렌드코리아 지금 사놓으시고 <laughs> 또 조금만 읽으신 분도 있고 아마 나중에 이 강의 듣고 또 아까 읽으시겠다 하시는 분도 계셨었는데요. 어떤 부분이 좋았고요. 어떤 부분이 안 좋으셨나요? 한번 여러분 나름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 나름대로 한번 먼저 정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저는 이 트렌드코리아 한 권의 책이요, 천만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 저는 보통 책 한 권을 백만 원으로 봅니다. 그래서 연간 백 권을 읽으면 무조건 연봉 일억이 된다. <laughs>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진짜 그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모든 책이 좋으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 중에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책이 좋은데요. 그 중에 한 또 한 오 퍼센트 책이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책 중에 하나고요. 그러니까 이 책이 계속 더 좋아집니다. 김난도 교수님과 또 혼자만 하는 게 아니라 박사과정에 이제 참여했던 일, 이십여 분이 전문가분들이 하면서 또 이걸 무료로 트렌드, 그 제일 마지막에 보면 트렌드 필진들을 모으잖아요. 그 사람들을 백 명에서 이백 명 정도 모아가지고 트렌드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굉장히 이제 좋은 부분이 있죠. 한 일곱 가지 정도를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암묵지라는 거예요.
암묵지식이라는 게 배경 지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취업 분야에 강의를 한다, 진로 분야에 강의를 한다, 아니면 여러분이 아이티 사업을 한다, 어, 아니면 여러분 디자인 사업을 한다, 아니면 새롭게 여러분 건축을 한다, 인테리어를 한다, 아니면, 아니면 뭔가 여러분 새로운 여러분만의 분야를 한다, 뛰어든다라면 이게 대단히 어렵단 말이에요. 아무것도 배경 지식이 없는 상황에서 들어간다라면 이런 것들이 이제 배경 지식이 이제 갖춰져 있는 것들이 되게 중요하죠. 어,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를 아주 잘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글로벌이란 영어라는 배경 지식을 영국이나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배경 지식에 대한 부분도 조금 더 이해를 한다라면 문화에 대한 이해가 있으면 훨씬 더 폭넓게 이제 활용할 수 있겠죠. 도구를 활용, 언어라는 도구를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 트렌드라는 광범위한 암묵지를 훑어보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걸 알 필요도 없고 알 수도 없어요. 여기에 나온 이야기들을. 그런데 전체적인 부분에서 흐름을 이제 아는데 이 배경 지식을 아는데 암묵지가 스쳐본 것 같지만 대단히 이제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아, 두 번째가 새해를 전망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것들을 가지고 미리 전망한다라는 것은 보통 준비가 안 돼 있는 사람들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문가들이 이야기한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새해를 우리 나름대로 또 새롭게 전망하고 예측하고 대비할 수가 있겠죠. 굉장히 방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번 내용을 정리하면서도요, 굉장히 수월하게 저는 쉽게 쉽게 다 읽었습니다. 하지만 이걸 정리하려고 하니까 이, 이 방대한 양을 어떻게 쉽게 일목요연하게 정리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되게 <laughs> 고민이 많았었거든요. 어, 끊임없이 그러다 보니까 이걸 정리하다 보면 다 정리할 수도 없고 또 정리를 그렇게 해가지고는 들어오지가 않겠죠. 정리를 하다 보면 끊임없이 이제 새로운 생각거리가 들어옵니다. 저도 이제 서울 생활을 하면서 강연을 많이 들었었는데요. 강연에서도 정보를 얻고 생각거리가 계속 생기거든요. 책도 마찬가지예요. 책이라는 것, 저자에게 우리가 어, 동의하는 부분도 있지만 동의하지 못하는 부분도 있고 의문 나는 부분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끊임없이 이제 대화를 하는 거죠. 저자와의 대화를 하고 강연자와의 대화를 하잖아요. 그 속에서 자극이 생기는 거예요. 대부분 사람은 어떻습니까? 대단히 편안하고 안락하고 해왔던 것들을 하려고 합니다. 불편한 걸 싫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극이 없어요. 이 자극이 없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면 배움에 대한 욕구가 뚝 떨어집니다. 호기심에 대한 욕구가 뚝 떨어지니까 뭘 하려고 하는 의지들이 나중에 안 듭니다. 그러니까 배워도 알 수가 이제 없게 되는 겁니다. 더 이상 굉장히 어려워지거든요. 배움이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끊임없이 생각거리를 던져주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동기가 자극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섯, 다섯 번째가요. 어, 사실 대단히 비상업적이라는 것에 대해서 존경합니다. 우리가 특정한 경제신문들 여러분 많이 보셨죠? 저도 전화 되게 많이 받거든요. 올해 인재대상 이런 거. <laughs> 이런 거 상, 전에는 제가 그런 것도 하긴 했었는데요. 이게 다 돈 내거나, 어, 뭐 잡지를 사주거나 신문을 사주거나 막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어, 뭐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많게는 몇백만 원을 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 신문사나 언론사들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걸 가지고 막 뛰어는 비용을 내, 벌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올해 이제 십 대 상품을 선정을 하거든요. 이게 아무것도 돈 받고 이렇게 후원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너무나 사실 존경스러운 거예요. 이 책 한 권에 보면 책이 뭐 거의 다 베스트셀러 일 위가 딱 올해도 육 주간 올라갔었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다 광고판이잖아요. 광고 올리면 되는데도 광고를 안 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구글 첫 페이지처럼 그런 전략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로지 트렌드 코리아에만 집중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대단히 사실, 어, 좀 존경심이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리고 아내가 이제 좀 <laughs> 발, 발저림이 있거나 그래서 유튜브 이렇게 영상을 보여주더라고요. <laughs> 어, 좋은 스트레칭 방법 이렇게 읽다가 보니까 오, 오, 쉽지만 굉장히 괜찮은 방법이 있는데 막판에 광고를 하는 거예요. 막판에. <laughs> 근데 신뢰감이 이제 올라가는 거예요. 그냥 그 광고를 하기 위해서 광고를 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방법들을 안내하면서 거기에 더해서 이런 것들 하면 좋습니다. <laughs> 구매 욕구가 빨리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것들도. 그러니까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되는 게 내 물건이나 서비스나 내가 뭔가 시장에 팔고자 하는 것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각자가 이것을 어떻게 어, 비상업적으로 이렇게 보도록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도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여섯 번째가요. 저는 사실 대단히 주관적인 사람입니다. 강의할 때도 즉흥적으로 하고 굉장히 기분 내키는 대로 하고 감성적으로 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이성적으로 하는 사람이 <laughs> 강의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책을 쓸 때도 좀 그렇게 쓰는 편입니다. 그런데 이 트렌드 코리아는 대단히 이성적으로, 객관적으로, 그러니까 감정이라는 부분을 최대한 배제합니다. 거의 배제했다라고 봐도 좋을 정도로 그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그러면 딱딱하잖아요. 저도 책을 읽다 보면 아, 이씨, 너무 감성이 없네. <laughs> 어쩔 때 다른 책들을 볼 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 어, 자기 생각이 없어. 막 이런 솔직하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요. 근데 이 트렌드 코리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객관성이라는 게 그 정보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더 증폭시키게 만들어준다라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 정보에 집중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일곱 번째가 트렌드 코리아가 처음에는 그렇게 주목을 못 받았어요. 근데 한 삼 년? 사 년? 삼, 사 년이에요, 불과. 이 삼, 사 년 전부터 그냥 출간하면 베스트셀러에 바로 올라가는 겁니다. 예약 판매라는 걸 걸어놓고 시월 말이면 이게 이제 출간이 되는데요. 바로 이제 꾸준함의 힘이죠. 이게 사실 되게 어렵거든요. 저도 이제 예전에 트렌드 책 읽을 때는 이천칠 년도부터 세리 경제전망연구소, 매일경제 뭐 전망연구소 이런 데서 나오는 책들을 읽었는데 다 포기했다라는 거예요. 그 큰 연구소에서, 그 큰, 어, 신문사에서 냈던 모든 트렌드 책들을 다 포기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대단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어, 트렌드 코리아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것 중에 하나가 꾸준함의 힘이에요. 보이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하는 일도 마찬가지예요. 진짜 꾸준하게 나아가야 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어, 저 역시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꾸준하게 뭘 하더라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하고 있고, 그것을 모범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사례가 트렌드 코리아다. 이렇게 몸소 보여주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트렌드 코리아를 제가 좋아하는 이유 일곱 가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